야, 이거 마약을 파네 마약, 마약 마약이랍니다. 마약, 오늘은 여기 진주시, 진주 시, 진주 중앙시장이 왔습니다. 진주 중앙, 거기 다이소도 보이고, 여기 유, 유명하 유명하다 케야지 왔습니다. 여기. 음. 여기 일본 까자도 파네, 일본 과자. 응. 일본 까지도 팔고. 응. 야, 일본, 거기 간장 판다, 간장. 간장 판다. 일본, 일본, 일본 것도 파네. 여기, 여기, 젤 식당이라고 뚫었습니다비빔밥으로유명하답니다 비빔밥. 嗯。